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뭐하리라? 제사드리겠습니다. 낙헌제로 주님께 제사드리겠습니다. 자, 멸하소서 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러면 다윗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멸했는가? 멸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뭐예요? 나는 이제 낙헌제로 나는 주님께 제사드릴 겁니다. 낙헌제? 자원하여 즐겁게 드리는 제사입니다. 지금 죽느냐 사느냐는 지금 그 어려운 위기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나는 낙헌제로 하나님께 제사 드릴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가나안 땅으로 기업을 주고 그 땅에서 너희가 수산을 얻거든 너희는 하나님 앞에 십일조 헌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감사 제사를 드려라 그랬어요. 요, 어, 노아도 홍수 후에 방주에서 나왔을 때 다른 사람 다 죽은 자기만 구원받은 후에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 가운데서 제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 드렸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혜를 받으면, 복을 받으면, 문제를 해결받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 드립니다. 예배 드립니다. 감사 헌금합니다. 그렇죠? 대답 좀 해봐요. 추석에 굶었나? 그렇죠? 물론 그렇게 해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감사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다 하는 건 아니다. 은혜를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 대부분. 그러나 은혜를 받으면, 복을 받으면, 문제 해결 받으면 감사해. 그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결혼에 실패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번에 우리 결혼하려고 하다가 파혼돼서 감사합니다. 감사함을 드렸어요? 결혼하게 되면 감사하잖아. 합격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우리 예? 자녀가 시험 시험에 예? 뭐야 취직 시험에 실패했어요. 아, 학교 시험에 실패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함을 드렸어요? 없잖아. 병들어서 치료받은 후에 건강 회복하면 감사헌금 하지만은 하나님 내가 건강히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이번에 내가 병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헌금 드려봤어요? 없잖아. 없잖아요. 근데 다윗 보세요. 아직 원수가 물러가지 않았어요.
원수는 지금 자기 목을 죄으려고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가까이 접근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원수를 멸해달라고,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는 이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처럼 감사예배 드리고 있어요. 내가 낙헌제로 하나님께 제사드립니다.